사실 뭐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당도 정신 차려야 되는데요. <laughs> 근데 뭐
지난 전당대회 청년 최고위원 후보로 나가셨어요?
네.
근데 그 전에는 성남시장 후보로 나가셨죠?
경선을 나갔었죠.
근데 항상 보면은 후보 그 출마 선언이 늦어요.
<laughs> 네, 늦어요.
왜 그러시죠?
이 판단은 좀 늦게 한 것 같고요. 사실 뭐 처음 말씀드리지만
떠밀려서 항상 나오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판단이 느려서 그럽니까?
판단이 늦은 것 같습니다. 아, 뭐 펜앤드마이크에서 처음 말씀드리는 거지만 원래 출마 결정하기 전날에 제가 안철수 의원님의 캠프 정책팀에 합류를 했었었고,
네. 네. 그 이유는 뭐죠?
어쨌든 분당갑 당원협의회라는 그 운영위원회 소속이니까 어, 도움을 필요로 했을 때 같이 이렇게 뭐 임기 동안 얼굴을 맞대고 함께 일해야 되는 사람이 같은 지역구이기 때문에 정책팀에서 좀 이렇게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합류를 했다가 이제 저의 고민도 있었지만 이준석 당 전 대표의 어떤 제안이 있었죠.
네. 네, 네. 음. 네. 음. 음. 음.
이제 정책팀에서 인사를 하고 앉자마자 이제 전화 와가지고 함께 하자 해가지고 제가 출마를 하게 됐는데 그게 좀 늦...
네. 그러니까 천아 용까지는 됐는데 인이 없다. 이거 빨리 와라 해가지고 어
그쵸. 그때 이제 용아천이 될지 안천, 아천용이 될지 몰랐지만 어쨌든 그 세 명의 진영이 짜져 있는 상태에서 청년 최고에 대한 개혁의 목소리를 낼 사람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완성이 됐네요. 그렇게 해서.
그렇죠.
어.
천아용인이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제 출마 등록 마감 이틀 전날 결정하게 돼가지고 다시 다음날 아침에 가서 죄송합니다.
어.
저도 제 정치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전국 선거에 도전해보고 싶고 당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싶습니다라고 결정하게 돼가지고 출마하게 됐죠.
음. 후회하지 않으세요? 출마에 대해서?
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굉장히 많은 걸 배웠고, 그리고 항상 뭐 이 성남에서 국한돼가지고 선거만 치르다가 전국 선거 해보니까 고쳐야 될 것도 많고 제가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이런 느낀 것들이 더 잃은 것보다 얻은 게 더 많, 많았기 때문에 네.
음. 음. 천아용인이 근데 다 떨어졌잖아요.
다 떨어졌죠. 다 떨어졌습니다.
예상하셨어요?
아니, 뭐 예상 못했어요. 사실 최소 한 명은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와 천하람은 떨어질 것인데 이 어쨌든 민심 여론조사에서 천하람이 단기간에 일 등으로, 일 등으로 올라가기, 올라갔기 때문에 결국 당심도 민심을 따라갈 것이다라는 판단 하에 한 명 정도는 들어가겠지.
네.
캠프, 네 명의 캠프가 함께 일을 했었었는데 공간도 같이 했었어요.
천하람은 지지율이 올 수가 없는 게 결국에는 그 상한 캡이 이준석이라는 존재 때문에 또 캡이 있는 거예요. 그죠?
이 지금에 와서는
처음에 오를 때는 확 오르는 건 이준석의 도움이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민심 여론조사에서 실버크로스를 달성했던 여론조사들이 후반부에 나왔기 때문에 이준석이 가지지 못한 것들을 천하람이 가지고 있구나라고 판단하는구나, 국민들께서.
음. 음. 네. 그게 뭐가 있다고 보세요?
좀 더 이렇게 좀 우리 당 전, 정통 당원들에게 당원들이 바라는 것, 좀 더 중후하게, 좀 무겁게, 어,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 그런 메시지를 내는 것, 이렇게 좀 이준석 전 대표가 좀 경쾌하게 한다라면 천하람은 목소리부터 이렇게 좀 무게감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경중이 난다 이거군요.
<laughs> 경쾌한 것과 좀 더 무게감이 있는 것을 좀 구분하고 싶은데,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천하람이라는 매력이 이제 이준석이라는 것에서 못 찾는 것을 당원들이 좀 보기 시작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네. 어. 네. 음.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천하람 이기인보다 김용태 허은아가 조금 더 가능성이 있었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왜냐하면 아홉 명 중에 한두 명은 분명히 들어갈 수 있고 개혁 세력, 개혁을 표방하는 당원들이 분명히 많을 것이기 때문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음. 네. 음. 근데 왜 떨어졌습니까? 최고위원회에서 한 명도 못 들어가고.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부족한 거고요.
음.
네, 그리고 개혁을 표방했지만 개혁, 그러니까 정통 당원들한테 개혁의 명분과 당위를 설득하지 못한 것이죠.
아니, 당원들이 이십 몇만 명이었다가 팔십만 명 가까이가 되면서 이 해볼만한 싸움이다 라고들 생각했던 것 같은데 딱 투표 끝나고 나서 함을 열어보니까 얼마 못 받은 거 아니냐, 에게? 이 소리 나왔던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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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컷오프를 네 명에서 훅 통과하면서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기대감을 줬겠죠.
네.
근데 그 기대감에 비해서 뚜껑을 열었을 때 뭐 이십 퍼센트를 넘긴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좀 대비돼가지고 작게 보이는 건데, 저는 사실 뭐 성공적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가능성은 분명히 당원들한테나 국민들한테 보였다.
음. 굳이 의미를 찾자면 개인적으로는 뭐 느끼는 바가 많았습니다는 사실은 사람들은 관심 없고 지분을 확인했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까?
네, 이 아주 불리한, 어, 뭐 불리하다기보다는 일방적인 환경에서 어쨌든 대통령의 출범이 일 주년밖에 안 됐고 윤핵관이라는 어떤 조직과 세력이 어떤 곳을 향하는지, 그 표심이 어떤 곳을 향하는지 아주 징, 명징한 상태에서
음. 이준석 계라고 만약에 천아용인을 얘기한다면 이게 한 몇 퍼센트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받았던 표가 사실 이십 퍼센트 가깝거든요.
십팔 퍼센트가 나왔죠.
네, 십팔 점 칠팔인가 칠구인가 뭐 십구 정도 되는데, 사실 이준석 가처분 사태와 이준석 쫓아내기 사태를 겪으면서 많은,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하지, 투표율이 높은 것은 맞지만 어쨌든 이준석 전 대표를 바라보고 입당한 많은 분들이 투표를 안 한 것도 좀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음. 왜 안 했을까요?
조금 질렸겠죠. 당원까지 셀프로 규정하면서 이런 어떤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윤리위를 개최해가지고 함부로 이렇게 판단 내리고 사람을 쫓아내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준석 바람을 보고 들어왔던 당원들에겐 싫증을 느끼게 했을 계기가 됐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번에 확인한 그 지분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로 본다?
십에서 십, 십오, 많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 십만 표 정도는 어쨌든 이런 목소리에 공감해주는 사람들이 있다.
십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이걸 보고 그럼 앞으로 정치를 한다고 하기에는 그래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이제 이 사람들과 이 뜻을 같이 하겠다는 것도 맞지만 여기에 국한하면 안 돼요.
네. 음.
십만 표도 중요한데 저희한테 표를 주지 않은 삼십만 표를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그런 얘기하는 것, 사람들도 있거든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이준석 대표는, 어, 그 기존 당원들, 전통 다, 그 정통 당원들이 이제 너무 싫어한다.
음, 음, 음.
비호감이 너무 이제 커지고 해가지고 그거를 씻어내는 게 쉽지가 않을 거다. 근데 이기는 가능할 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제가 비전, 비전 발표회 때 제가 막 발표를 하고 나서 어르신이 아유 말도 잘하고 참 뭐 잘났고 그때 빨리 이준석이랑 멀어져라 뭐 이런, 이런 분들이 너무 많으셨는데, 그런데 그 이준석 대표가 대표로 출마하기 전부터 정통당원들에 대한 비토 심리는 분명히 있었어요.
갈라치기인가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준석이 자꾸 내는 메시지가 한정되지 않고 계속 새롭고 그 시대의 어떤 시대상을 반영하는 목소리들을 계속 내기 때문에 당원들은 언젠가, 정통당원들도 이준석에 대한 진정성을 언젠간 전 이해하리라고 봐요.
음. 네. 이번에 어쨌든 윤 대통령을 확실히 밀어주자 하면서, 어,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났던 김기현을, 어, 과반 넘는 걸로 해서 만들었잖아요. 다른 후보들도 그렇고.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는 최고위원들 보면은 지난 대선 때도 그렇고 이번, 아니, 지난 전당대회 때도 그렇고 이번 전당대회 때도 그렇고 이제는 종편 정치의 시대다. 종편에 많이 나오는 순서대로 순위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인지도, 인지도, 방송 인지도.
딴 거 없어요. 뭐 다른 뭐 컨텐츠가 있고 뭐 정책이 뭐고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에,
그냥 어? 얼굴 봤는데 저 양반? 어, 이럴 수 있는 사람들 순서대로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에.
이번에도 그렇고.
언론 매체 친화적인 사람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부여되는 전당대회로 사실상 좀 이렇게 비춰지는 것 같아서 매우 아쉽고, 사실 권역별 연설회를 하면서 정말 고심해가지고 지역별 맞춤형 정책을 냈는데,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천아용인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만 봐도 처참해요.
음. 네. 음. 네. 음.
근데 어, 언제부터였죠? 대구부터 사실상 네거티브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조회수가 오르더라고요.
음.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때 독재자 박정희, 독재자의 딸 박근혜, 어, 대구에서 제가 그랬어요.
어. 음. 네.
영남 꼴통이라는 말로 시작했어요.
음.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음, 음.
당원들이 막 종이 집어 던지고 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전 그걸 두 번 반복했어요.
왜 그러셨어요?
근데 그게 장예찬 후보가 예전에 했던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알, 놀랍게도 이 말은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음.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한 장예찬 후보가 했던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막 또 종이 집어던지지 않아요?
조용해졌어요. 정말 조용해지고 정말 더 집중이 되고, 아니 과거에 철없었던 때 말을 했던 거라고 존중할 수 있습니다만 과거의 현재가 다른 이런 사람들이 열 명이 되고 백 명이 되는 건 또 다른 문제가 됩니다 라고 했었을 때 대구 당원분들이 끄덕끄덕 해주시더라고요.
어. 음. 음.
그제서야 조회수가 만을 넘기게 되고 그 연설을 잘 보게 됐다라는 그런 당원들의 평가가 이어지면서 정책적인 연설을 정책적인 연설을 해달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그걸 하면 뭐 저희의 어떤 표현 방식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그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지향하게 되는 전당대회였어서
크게 세 개를 꼽자면 뭐가 있었어요? 이번에 선거 캠페인 나왔을 때 정책 제시, 그 제안했던 정책들. 아, 이거는 꼭 아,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거.
어 제주도의 택배비 문제, 네, 택배비가 근거도 없이 비싸요.
음. 더 비싸잖아요.
예, 도서산간 지역, 아, 원래 그런데 그 원가나 그게 어떻게 비싸져지는가에 대한 근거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못하고 있어요.
원래, 원래 그렇지 않아요? 도서. 그래요?
예, 우정사업본부랑 빅포, 빅파이브라고 하는 그 오 개 택배사가 그, 그 원가나 그 불어나는 택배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근거를 제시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유도 없이 그냥 이렇게 계속해서 택배비를 이렇게 부싸, 비싸게 부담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이제 제주도였고, 또,
네, 였고 부울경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이 있는데 원전을 그냥 기피 시설로만 보지 말고 이걸 좀 발상을 역으로 전환해서 산업 유치의 요인으로 보자.
네. 음.
그래서 원전이 있는 주변의 전기료를 인하해가지고 거기를 판교 테크노밸리처럼 산업 유치할 수 있는 유인으로 만들자 라는 게 저의 어떤 발상이었었고, 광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천동 터미널과 이제 광주 송정역이 있는데 이런 것들 일원화, 일원화 해가지고 수도권에서 호남으로 오는 사람들이 한 시간이나 몇십 분 통해가지고 다시 터미널 통해가지고 역, 이 남부지방으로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이어가게 해서 광주를 교통의 허브로 만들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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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네.
그리고 간호법 제정도 문제, 문제도 있었었고 병사와 부사관 간의 월급 역전 현상도 반드시 우리가 진단해야 된다는 그런 것들도 계속 얘기했죠.
음. 당원들의 호응이 있나요?
가만히 듣고 계셨어요.
사실 당원들 입장에서는 뭐 지역 정치인, 지역구 정치인 뽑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당원들이라고 하면 이 당정 관계, 윤석열 이 대통령의 앞으로의 이런 이, 어, 일하는 데 있어서 밀어주는 거, 뭐 윤핵관이니 이준석이니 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스탠스를 밝히고 이런 거에 더 매몰되지 않아요?
그런 당원, 그러니까 그런 당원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다만 이제 대구 당원들은 대구에 살 것이고 제주 당원들은 제주에 살 것인데 이 지, 어쨌든 그런 정치적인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처한 삶의 문제를 지도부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대안을 내놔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얘기는 민주당이든 누구든 좋아할 정책들인 것 같은데 당원들을 상대로 한 것만을 더 부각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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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도 뭐 그런 생각도 일견 있었었는데 그런 정치적 메시지, 그렇게 되면 사실 좀 네거티브가 섞이기 시작할 것이고, 그렇죠.
음. 왜냐면 이번에 당원 백 퍼센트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원들만을 위한 거라기에는 좀 이렇게 그 지역 전체 주민들을 위한 걸로 보여서. 근데 이, 그들의 목소리가 여론조사나 이런 걸 반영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저는 그 당원과 주민의 구분을 짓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의미가 없다고 판단을 했고, 네.
음. 그쵸. 근데 저는 이제 당원 백 퍼센트니까.
네.
그래서 뭐, 어, 그,
결국 당원 백 퍼센트도 국민이다.
네.
결국 그들에게, 그러니까 그리고 그 현장에서 동원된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좀 판단, 판단하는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정말 가보면 그냥 김기현 대표를 통해서 동원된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김기현 후보의 연설이 끝나자마자 다 빠져나가고 빈 책상과 빈 의자가 더 많았기 때문에 우리 영상을 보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 당원과 국민들한테 유효한 목소리를 내자라고 전략을 짠 거죠.
네. 음.
뭐 그게 뭐 잘못됐는지 안 잘못됐는지는 더 평가받아봐야 되겠지만 아마 그런, 그런 판단 때문에.
음.
예.
이준석 대표는 인터뷰할 때 보면은 좀 이렇게 조직력 같은 걸 좀 무시하는 것 같아요. 허수가 많다 부터 해가지고 무시하는 것 같은데, 지난 대선 경선 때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가 되는 것도 그렇고, 이번에 김기현 대표가 되는 것도 그렇고, 조직력으로 다 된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조직력이 분명히 영향을 끼쳤죠. 그리고 저희한테 어, 어떤 당협에서 누구누구를 찍어라라고 노골적으로 이렇게 메시지가 돌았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유효하게 작용했을 텐데,
음. 이거를 무시를 계속 하면은 앞으로 되겠는가란 말도 있었거든요.
이준석 전 대표가 조직을 무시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게, 음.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자기 세력을 만들어야 된다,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 이제 이런 조언들도 어쨌든 아끼는 분들은 좀 하는 것 같고, 이, 이준석 대표에게.
네, 네.
근데 별로 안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세요?
음. 그러니까 어, 조직을 무, 뭐 이렇게 좀 등한시하거나 이런 인상은 주지 않, 않았던 것이, 어쨌든 이준석 전 대표를 통해서 들어온 당원들을 또 이렇게 짐작을 하고 천아용인의 어떤 전략을 또 짠 것이기 때문에 조직을 완전히 무시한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일방적으로 밀어주는 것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어조를 갖고 있었죠.
음, 음, 음.
조직을 뭐 무시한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직이 뭐 몇만 명을 동원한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몇 퍼센트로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를 다 그냥 대충 통박으로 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사실 얘기를 하, 하는 편이어서.
그러니까 계속 그 이렇게 비판했던 어조를 보면은 이 조직을 동원한다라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어, 선거운동이 금지되어 있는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이 이런 사실상 속된 말로 오더를 내리는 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행태가 있었기 때문에 조직을 무시한다기보다는 그런 행태에 대해서 비판적인 어조를 갖고 있었다.
음, 음, 음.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이준석 대표는 대표도 했고, 그죠? 당대표도 했고.
네.
근데 왜 자기 사람이 없느냐, 왜 자기 조직, 자기 세력, 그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세력, 자기 조직이 왜 없느냐, 뭐 이런 비판, 비판? 내지는 지적? 이런 것도 많이 있어요. 그죠?
네, 있죠.
어떻게 보세요? 자업자득이라, 자업자득이라고 보세요?
그런 지적이, 그런 지적이 있어서 이제 그 함께하는 저희 천아용이 나타난 거고.
어,
나타난 거고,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대표를 재임할 때 했던 원칙이 자기 사람을 심지 않는다.
네. 음,
공직이든 사무직원이든 누군가를 특정해서 지-, 하지 않고 어쨌든 공정을 표방해서 출범했던 체제였기 때문에 어, 크고 작은 다소간의 어떤 모든 자리든 간에 공정한 선발과 균등한 기회를 보장하는 상태에서 당을 운영하겠다는 그 기조가 너무 강했어서 아마 그런 의미에서 당내 어떤 기존에 있던 기성세대들이 있었던 정치와는 다른 모습들이 그렇게 표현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음.
대변인조차도 사실
네.
그 이 오디션 통해서 봤잖아요.
그쵸.
누구는 지금 당장 이 대변인 김기현 대표는 누굴 바로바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준석 대표는 그것부터 사실 공정하게 선발하겠다는 기치였으니까 확실히 차이는 있죠.
음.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경기도원으로 돌아가셨잖아요.
네.
당이나 어떤 이 소위 말하는 주류 세력에서의 접근이나 이런 건 없습니까?
지금 천아용인한테 계속 뭐 연포탕 끓이려고 뭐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천하람 대표한테 계속 이것, 이것저것
네. 근데 이준석은 빼고 넣어서 끓이자 이거죠.
채널을 통해서 만나자고 하는데, 이준석 전 대표도 뺀다는 느낌은 없는 것이 같이 뭐 이렇게 뭐 여러 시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천아용인만 넣고 끓이자. 이준석 넣으면 간이 좀 이상해져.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뭐 이준석이 사실 이렇게 연포탕에 뭐 이렇게 좀 순순하게 들어갈 사람은 아니라서, 예, 워낙 좀 이렇게 펄떡펄떡 뛰는 산낙지 같은 사람이라, 예, 그런 사람을 그냥 목 뒷덜미 잡고 그렇게 연포탕에 끓이겠다고 하면 이준석이 응하지 않겠죠.
그렇죠. 본인도 안 들어갈 거라고 얘기하고. 네.